오늘은 어떤 아이를 입양을 해볼까? 후후. 어이구, 우리 귀여운 거진양이? 우리 가족이 초대를 해줘야겠네. 일로와. 아, 손절당했구나. 귀여운 꼬마가 여기서 뭐하니? 내가 잘 키워줄게, 너를. 그래, 그래, 그래. 자, 우리 아기를 잘 키워줄게요. 와, 우리 아기가 오랫동안 보살핌을 못 받았구나. 슬리핑에 목마름에 배고픔에 더러움까지 4종 세트. 우리 아이를 위해서 가장 저렴한 녹차를 줘야겠다. 자, 먹어. 어이구, 어이구, 그래, 그래, 그래. 잘 먹네, 잘 먹네. 그래, 잘 먹네. 그렇지. 6달러 개꿀띠. 아, 4달러지. 자, 그 다음에 우리 집으로 가야지고 우리 애기 재워줄게요. 자, 여기로 자. 어이구, 잘 자네. 샤워도 시켜줄게요. 자, 이것도 먹으렴. 자, 블루베리도 먹으렴. 어이구, 잘 먹네, 잘 먹어. 많이 굶었었구나. 그렇지. 이제 캠핑 가자. 자, 캠핑도 하고 잠도 자고 다시 밥 먹이고 샤워 시켜주고 학교 보내고. 어디 갔어? 이렇게 손절 당하고 가족도 구하고 음료수도 주고 이렇게 재우고 샤워도 시키고 음료수 먹이고 또 재우고 같이 안아주고 아이 도망가고 도망가는 건 따라잡고 얘는 지 강아지 키우고 있고 엄마 구했고 다시 또 씻기고 밥 주고 찍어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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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 애기 놀아주고 애기 날려버리고 날아가. 애기 놀이터에 꽂아버리고 애기 모래에 꽂혀있고 노는 거 방해하고 노는 거 방해하고 노는 거 방해하고 자동차로 축구하고 교통사고 대고 유모차는 개가 타고 물로 담가버리고 흔들어 제끼고 거기다 이 개는 내 개도 아니고. 아, 뭐 더 이상 할 거가 없다. 이 사람이나 강아지들 말고 다른 거를 더 입양할 수가 없을까? 에라이, 그냥 가야지 뭐. 에이, 그러면 다른 거를 입양해보자. 여기 어디지? 아, 간지러. 어? 여기 뭐야? 여기 어디야? 잠깐만. 아, 머리가 뭔가 간지러운데? 아니, 내가 머리카락이 있다니. 꿈을 이뤘어. 여기 온 거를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 자, 일단은 여기가 내 무덤인가? <laughs> 무덤을 미리 만들어놨네. 방금 나는 입양하세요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 설마 이 하느님께서 또 꿈을 이뤄주셨나? 내가 다른 걸 입양하고 싶다고 해서 새로운 거를 입양할 수 있는 그 세계로 날 보내준 건가? 자, 일단은 가보자. 오, 여기는 아마존인가? 기껏해야 뭐 호랑이나 뭐 그런 것들이 있겠지. 닭이나 돼지 이런 것도 입양을 해서 키워봐야겠다. 아예 맨몸으로 태어나서 그런지 옷이나 그런 것도 만들어야겠네. 주섬 주섬. 역시 항상 모든 걸 이루어준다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 로블록스 게임과 다르게 너무 디테일하지만 여기서는 뭐 생물들이 아무것도 없는데 뭘 입양하라는 거지? 저건 뭐지 그리고? 어? 뭐야? 공룡? 공룡? 잠깐만, 공룡을 입양하라고? 따라오지마, 따라오지마. 그냥 강아지나 입양할걸. 여기는 어떤 세상이야? 주변에 공룡들이 엄청 많아. 뭐야 저거는? 여기는 도대체 뭐지? 날 돌려보내줘! 날 돌려보내줘 제발. 아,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 괜히 그냥 보냈을 리는 없어. 전부 다 착한 공룡이겠지. 일단은 겁먹지 말고 가보자.
뭐야. 자, 일로와. 일로와, 내가 쓰다듬어 줄게. 쓰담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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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씨! 내 갈비뼈. 오지마! 야, 아, 달려, 달려, 달려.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휴, 이건 뭐야? 일단 먹자. 호박이다, 호박. 나이스. 그리고 열매들이 있네? 열매 다 먹어야겠다. 배고프니까. 다 먹을 수 있는 거는 미리 다 섭취를 해놓자고. 어? 넌 뭐니? 어휴, 드디어 입양할 수 있게. 어휴, 귀여운 것들. 얘들이랑 이겨! 아휴, 뭐야. 아, 하지만 조금만이니까 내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그래, 싸워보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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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punch, one punch, one punch, one punch, 저리 가! One pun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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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어? 넌 뭐야? 이 펭귄 자식이? One punch, one punch. 오, 나 피 없어. 아까만, 나 아킬레스건, 아킬레스건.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One punch, one punch, one punch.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지 않아. 자, 저 펭귄 자식 뭐야? 아, 뛰어, 뛰어. 아, 펭귄한테 죽을 수 없어. 이건 수치야. 티라노사우루스도 아니고 펭귄한테는 죽을 수 없다고. 이제 더는 따라오지 않겠지? 앞으로 어떤 공룡들이 있을지 모르니까 미리 준비를 해놔야겠는데. 자, 일단은 쉬자, 쉬자. 자, 뭐야, 똥도 싸네? 이거는 뭐 현실에서도 자주 싸니까 일단은 목재를 구해야 되는데 이걸로 일단 생존을 해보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건 곡괭이니까 어디 돌멩이 없나? 이거 돌멩이지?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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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생각보다 부싯돌이란 철이 안 나오는걸? 오, 박살나는 것 봐. 와우. 자, 잘 생존하면은 엄청나게 다양한 애들을 입양할 수 있을 것 같아. 그 전에 아까 나를 죽이려고 했던 그 세 마리의 쬐끄만한 공룡들, 그리고 그 펭귄 자식 먼저 처리하고 말이야. 오, 거북이 공룡도 있네. 자, 일단 옷을 입자고. 오, 옷이 좀 끼는데 어쩔 수 없군. 이 정도면은 큐티 큐티한 란이 모습이란 뭐 별 다를 게 없는데. 란저씨? 완전 란저씨야. 배고픔 같은 거는 뭐 열매들을 먹으면 될 것 같고, 근데 오늘따라 이 삼겹살이 좀 끌리네. 이 삼겹살 고기로 마무리를 해야겠다. 자, 이제 창 한번 만들어볼까? 복수의 시간이 다가왔다. 만들 때는 속도가 엄청 느려지는걸? 열매는 먹지 않아. 오늘은 펭귄 고기하고 짜기만한 공룡 고기를 먹겠어. 자, 이쪽으로 가서 아까 엄청나게 거대한 공룡이 있던 자리에 있었지, 이 펭귄 자식들. 다른 공룡한테 먹히지 말아야 되는데 일단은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좌클릭. 오! 얍! 얍! 우클릭은 꽂아버리기. 좋아. 회수 못해? 회수할 수 있구나. 가자. 자, 저 공룡 조심하고. 이 투창으로 머리 한번 제대로 꽂으면은 잡지 않을까? 아니야. 일단은 복수부터 하자. 자, 조심, 조심. 조심, 조심. 펭귄 자식 어딨지? 자, 여기에 펭귄이 보이진 않아. 아까 내가 이쪽으로 도망갔으니까 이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있을 수도 있겠지? 오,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이 펭귄 자식. 뭔가를 먹어서 배가 찬 건가? 아까 날 먹으라고 했지? 이 자식아! 꽂아버리기! 아! 아, 나에게 자비란 없다. 생고기, 생고기, 생고기. 펭귄 고기. 자, 이제 쬐끄만한 것들 잡으러 가자고. 쬐끄만한 것들. 이 투창만 있으면 이 공룡 세계에서도 어떻게든 살아남을 수 있어. 오늘은 폭력적인 게임을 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이 자식아! 한 방에 꽂아버리기. 얼굴살이 가장 맛있겠지. 한 마리가 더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오늘은 폭력적인 게임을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내 안에 폭력성을 너희들이 이끌었어. 지금까지 내 표적이 된 사람 중에서 살아나간 사람은 없었다. 자, 여기 있군. 일로와, 일로와. 얘들은 아닌데? 얘들은 수달인데? 오, 수달도 있구나. 오, 굳이 얘들을 잡을 필요는 없지? 내가 볼 때는 왠지 죽은 것 같아. 오, 트리케라톱스. 오, 조심해. 괜히 건들지 말고 가자. 이제 정글 안쪽으로 들어가 보자. 날 다시 입양하세요 세계로 좀 보내줬으면 좋겠는데? 저기? 저기 뭔가 있는 것 같아. 오케이, 저기로 가보자고. 저기 엄청 거대한 성이 보이는데 날 여기로 불러들인 작자가 저기 사는 건가? 엄청나게 거대한 공룡이 나타났어. 매우 배가 고파 있는걸? 야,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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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옆에 그 티렉스! 티라노가 있잖아! 자, 구경 좀 하고 가자. 내가 여기서 티라노를 볼 줄이야. 티라노가 아니라 뿔공룡이네? 내 냄새를 맡았어! 일단 빨리 도망가야 돼. 오, 이상한 잡다한 공룡들이 너무 많아. 쫓아오진 않게. 쫓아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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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온다. 오, 다행이다. 저거 오는 거 아니지? 왠지, 아, 싸우고 있구나. 나이스. 오, 저거 뭐야? 아, 거북이씨. 오, 오지마. 나 창 들고 있어. 아니, 이거는 중세시대 건물이잖아. 뭐가 있지 않을까? 캐지 못하네. 오, 이거 뭐 랜덤 박스? 오, 사람이 여기 운영자인가? 이 나쁜 자식 이렇게 생겼구나. 유혹이 샘솟는군. 자, 이거 한 바퀴 돌았는데 여기를 점프해야 되겠는데? 악사 데미지는 없겠지? 물속이니까 거의 다 왔다고. 좀만 더. 제발. 오, 추워. 오, 추워. 잘 빠져나왔고 거의 다 온 건가? 자, 대략적으로 이쯤인 것 같은데. 여기가 맞다. 오, 바로 밑이야. 자, 저기 소환문 쪽으로 가까이 가면 되는 건가 이제? 하나, 둘, 셋.
오, 착지 좋아, 착지 좋아. 나이스. 얘들아, 만나서 반가웠고 내가 나중에 입양하러 올게. 아, 다신 보지 말자 얘들아. 이 버튼을 누르면 되는 건가? 가운데, 아, 햇빛 광원효과. 이 그래픽카드 좋은 거 샀더니 붉은 뭐 모벨리스크 뭐야 이거는? 뭐지 이거는? 드래곤 차원문을 생성. 이를 사용하여 드래곤 쉬운 차원문을 생성하세요? 어려운 차원문을 생성하세요? 이거는 그러면은 뭐 보스 몬스터를 소환하는 그런 기계장치란 거네? 이 자식 부셔버리기. 깜짝 놀랐잖아. 그럼 여기까지 온 게 헛수고란 말이야? 목숨 걸고 뛰어왔는데. 그런데 저건 뭐지? 생존을 하는 게 먼저 같아. 바닷속으로. 하나, 둘, 셋, 넷, 둘. 오, 내가 여기서 죽을 걸 알고 미리 내 무덤을 파놨던 거야? 내가 여기서 죽을 걸 알고 갑자기 무덤이 솟아나왔어. 아니야, 아니야. 싸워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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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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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일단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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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그리고 혹시 이길 수 있으니까 꽂아버리기. 아니, 못 이겨. 여기까지 쫓아오진 않겠지. 아, 비 때문에 안 보여. 왔니? 꼈어, 꼈어, 꼈어. 나이스야. 간다. 돌아가. 돌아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역시 투창으로 위협을 한 게 좋은 선택이었어. 어? 또 무덤이? 앞으로 다가올 위협이 있다는 건데? 아, 이 강 건너도 되겠지? 가자! 있어도 내 투창이 있으니까 괜찮아. 자, 그런데 분명히 이쪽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잉? 뭐야? 아니, 저쪽에서 나오네 갑자기? 아, 참 진짜 똥개 훈련시키는 것도 아니고. 일단은 저쪽으로 가야겠다. 아, 저기 착지하는 거 봤으니까 이제 바로 가면 먹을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여기 뭐 둥둥 떠있는 거 뭐지? 기계, 아, 해파리구나. 해파리는 독이 있으니까 가까이 가면, 오! 뭐야? 이 자식! 예! 내가 물속에 올 때까지 기다렸구나! 야, 이 자식아! 내 인생 여기까지인가? 뭐야. 꿈은 아니네? 젠장. 그리고 뭐야, 이건 또! 종말이 다가오고 있어. 종말이! 아니, 진짜 종말이 다가오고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드디어 종말 카운트다운이 시작됐구나. 여기서 빨리 탈출 방법을 생각하지 않으면은 이 게임과 함께 난 터져버릴 거야. 그럼 바이.